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으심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가능한 것입니다. 영광은 고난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어린 날 여러 가지 많은 제약과 어려움 가운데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준비하는 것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들을 들이는 겁니다. 우리 마을에 보면 대기만성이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인데 그 십자가를 지울 때에 함께했던 귀한 인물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예수님과 함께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골고다 산상을 향하여 올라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구레네 사람, 행정구역상으로는 아프리카에 해당되는데 이 아프리카의 출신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시몬도 유대인이었을 것 같은데 아마 유대인들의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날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목격하고 그 기간 동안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시몬은 예루살렘의 유월절 행사를 지키러 왔다가 끔찍한 사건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그 끔찍한 사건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형 선고를 받고 형장으로 끌려가는 죄수들의 그 행렬을 보게 되었고 함께하게 된 것입니다. 그 십자가 선고를 받은 어, 죄수들은 세 명이었는데 이 세 명의 죄수가 자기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등에 메고 현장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야유하며 그들을 호송하는 로마 군병들이 채찍질을 하며 많은 사람들이 참 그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희덕거리는 그 상황을 갖은 수모와 수치를 겪으면서 걸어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세 명의 죄수 가운데 특별히 예수라는 분의 모습을 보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보기 힘들었던 그 비참한 모습을 하고 있었어요. 얼마나 채찍을 많이 맞았던지 온몸이 다 이리저리 찢기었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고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으면서 그 십자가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길은 굉장히 좁고 험한 길이었어요.
많은 역사학자들은 그 길을 바로 비아 돌로사라, 고난의 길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하여 올라가며 지친 나머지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집니다. 쓰러질 때마다 로마 군병들은 채찍을 내리치면서 빨리 일어나라고 그렇게 재촉을 했습니다. 자꾸 쓰러지니까 로마 군병들도 아, 이렇게 해가지고는 오늘 안으로 사형의 집행이 어렵겠구나. 그래서 이 집행관들이, 호송관들이 아무래도 이 십자가는 저 예수가 지고 가기에는 너무 벅찬 것 같다. 그래서 주변을 두루먹거리면서 대신 지울 사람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옆을 보니까 신체 건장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을 불러서 대신 예수님이 지어야 될 십자가를 매게 했습니다. 아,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여행을 왔다가 참 남의 십자가를 져야 하는 참 엉뚱한 일을 당하고 말았어요. 이걸 우연이라고 해야 될지 재수가 나빠서 그랬다고 해야 될지 도무지 인간적으로는 생각해 볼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만 거예요. 아니, 내가 저 흉측한 십자가를 지다니, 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아, 내가 왜 저 십자가를 지어야 되는가? 아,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에, 어떤 지지간에 좌우지간 에, 여행을 왔다가 에, 참 우연찮게 에, 그 흉측한 에, 십자가를 짊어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세계에는 재수라든가 운이라든가 우연이라든가 운명이라는 것은 통하지 않습니다. 사실 우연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나는 저 새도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들에 핀 백화도, 백합화도 입히시고는 하물며 사람일까 보느냐. 사람의 머릿돌 하나도 다 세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인간의 모든 삶을 다 헤아려보고 계시는 분이 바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생을 내신 분, 그 하나님이라 우리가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운이나 재수나 운명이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사는 우리들의 삶이기 때문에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진 것도 재수가 나빠서 진 것도 아니고 우연히 진 것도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었고 이 시몬의 가문과 가정을 하나님께서 복주어서 열방에 그의 이름을 드높이기 위해서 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었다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는 거예요.
아프리카 구레네 출신이었던 이 시몬은 예루살렘에 여행을 왔다 엉뚱하게 엄청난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당황했을 것입니다. 아니 왜 하필이면 나냐? 억지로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 상황. 로마 군인들 명령 때문에 억지로 질 수밖에 없었지만은 나중에는 이 시몬이 군소리하지 않고 그 십자가를 지고 그 험난한 그 길을 걸어서 가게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 십자가를 지게 된 그 사건이 그의 일생 동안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가 되었고 마침내는 그의 가문과 자녀들과 가문 전주가 그리스도를 위해 삶을 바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니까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였던 구레네 사람의 시몬, 이 시몬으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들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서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 편지를 하면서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었던 그 시몬을 기억하면서 시몬의 아내와 두 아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알렉산더와 루포에게 문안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 시몬이, 남편 시몬이 이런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자녀들이 성경에 기록되었고 그의 자녀들이 복을 받는 그런 일들이 역사에 기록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복음이 전해지는 것마다 예수의 십자가를 지었던 이 시몬의 이야기가 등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내용으로 보아서 시몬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로마에 가서, 로마까지 가서 아마 복음을 전하며 그의 가정과 가문이 바로 예수의 가정과 가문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광경을 생각해 보면 우리도 구레네 사람 시몬 못지않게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있을 때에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부활주일 아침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설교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었던 시몬에 대해서 설교하는 이야기가 뭐냐? 저는 바로 부활의 아침을 <laughs> 바로 이렇게 고난의 십자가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나 주의 모든 종들이, 심지어는 중세나 근대나 현대에도 많은 신학자들이, 목회자들이 확실히 그 삶 속에 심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당하는 모든 고난과 역경, 이거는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에 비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를 지었던 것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부활이 온 세상에 증거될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의 역사, 바로 여기에 시몬도 일익을 담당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시몬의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였고 어떻게 해서 그 십자가를 질 수 있었게 됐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은 바로 시몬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첫 번째로 시몬은 주님의 수난의 현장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 현장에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그 수난의 현장에 없었다고 한다면 십자가를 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가 십자가, 수난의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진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삼십삼 년 사시고 공생애를 삼 년여 동안 사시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먹을 것을 나눠줄 때 장정만도 오천 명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시고 이적을 행할 때도 정말로 수많은 사람들이 벌떼같이 모여들어서 예수님을 가까이서 볼 수가 없어서 어떤 사람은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쳐다보기도 했다고 그랬습니다. 중풍병자 걸린 사람들은 그 너무나도 사람이 많이 운집해 있어서 예수님 앞으로 가까이 갈 수 없으니까 그의 친구들이 침상에 지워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 지붕을 뚫고 내려놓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 주변에 수많은 사람이 늘 몰려다녔어요. 그런데 막상 예수님께서 체포되고 십자가를 지게 되자 모두가 다 뿔뿔이 다 흩어졌어요. 예수님에게 얻어먹고 병고침을 당하고 예수님을 통하여 이적과 기사를 구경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곤란을 당하자, 체포를 당하자, 수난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가자 다 도망갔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의 신임을 받고 있었던 수제자 베드로조차도 한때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시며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생명을 걸고 주님을 따르겠다고 맹세했던 이런 사람들도 결국은 예수님이 곤란을 당하고 수난을 당하고 모른다고 다 도망하고 다 도망가 버렸어요. 영광과 권능 중에 계셨을 때에는 예수님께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했지만 정작 십자가를 지고 있을 때에는 모두가 다 떠나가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수난 현장에 함께 있었던 사람이 바로 시몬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보기에는 흉측하고 혐오스러운 것이었지만은 그것을 지고 난 다음에는 그의 가문과 가정들, 자녀들에게 놀라운 영광과 축복이 주어지는 그런 십자가를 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산다는 것은 주님의 현장에, 아, 주님의 수난의 현장에 함께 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수난의 현장에, 주님의 고난에 우리가 자신을 동참시키는 이 최선의 길이 뭐냐? 오늘 성찬을 시행하려고 하는데 고린도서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음을, 어, 죽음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동참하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의 살이요 피를 상징했던 이 떡과 잔에 동참하며 나도 예수님과 함께 고난에 동참하겠습니다. 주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내가 지겠습니다. 주님께서 받으셨던 고난의 잔을 내가 받겠습니다. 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부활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그 자리, 그 진리의 십자가의 도리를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전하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는 것은 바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생활인 것입니다. 그 시초는 바로 뭐냐? 우리가 주님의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는 것이다. 시몬이 <clears throat> 주님의 수난의 그 현장에 동참하였기 때문에 십자가를 질 수 있었어요. 오늘 우리들이 주님의 수난의 현장에 동참한다는 것은 바로 주님을 증거하는 생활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 현장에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몰라요. 오늘 여러분들이 바로 예배의 현장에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어떤 자에게 복 주신다고 했습니까? 예배하는 자들을 복 주신다고 그랬어요. 주님의 삶에 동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쓰시고 그들에게 복 주신다 하였습니다. 주님을 증거하는 생활을 할 수 있을 때에 주님의 십자가를 바로 영광스럽게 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는 그런 영화나 그런 그림들을 보셨을 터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아무도 없는 허벌판에 혼자 십자가를 지고 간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갈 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해 갈 때에 정말 험하고 지친 나머지 자꾸자꾸 쓰러지니까 로마 병사가 주변을 두글 두리번거리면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대신 메고 갈 사람을 찾았어요. 예수님 뒤에는 얼마나 어떤 사람이 따랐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따랐죠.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가까이서 따랐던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어떤 사람이었어요? 슬피 우는 여자들이었다고 그랬습니다. 여자들이 뒤를 따랐죠. 또 그 주변에는 예수님을 조롱하는 군중들이 따랐어요. 야유하며 침을 뱉는 이런 군중들이 따랐어요.
예수를 죽이라고 아우성치는 군중들이 따랐습니다. 그뿐입니까? 예수님을 고발하고 예수님을 죽일 수 있도록 모의한 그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이런 그 기득권 세력들이 예수님을 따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병사들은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낯선 사람, 건장한 사람, 힘있어 보이는 사람, 체격이 좋은 사람을 하나 골랐어요. 그가 바로 누구냐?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저 멀리에서 왔다가 세상 말로 재수없이 운 나빠서 로마 병들이 붙잡혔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어요. 그런데 그건 우연이나 재수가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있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시몬으로 하여금 대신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질 수 있었던 건 뭡니까? 그만큼 힘이 있고 그만큼 건강해 보였고 그만큼 그 모든 것을 수난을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이 보였기 때문에 그 사람이 선택된 거예요. 만약에 약한 사람 같았으면 십자가를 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는 여자들 불러다가 그 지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야유하는 군중 불러다가 시킬 수 있겠어요? 제사장 불러다가 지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안 됩니다. 해당이 안 돼요. 여기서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명을 짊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뭘 줘요? 건강을 주신 겁니다. 나에게 힘을 주신 거예요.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능력을 이미 주신 거예요. 건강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담대함도 주신 겁니다. 내가 십자가를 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를 보낼 때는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여건과 허락을 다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바로 임금을 찾아가서 바로에게, 바로에게 자기 백성을 내놓으라고 할 때 어떻게 줄 것인가 걱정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모세야, 걱정하지 말고 그 바로 앞에 가서 내 백성을 달라고 하라. 그러니까 모세가 내게 뭐가 있습니까? 나는 저기 들녘에서 양떼를 치는 촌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손에 뭘 쥐고 있느냐? 예, 지팡이를 쥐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 지팡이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되었어요. 말을 잘 못한다고 하니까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아론을 붙여서 말할 수 있는 능력까지 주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어떤 일을 맡기실 때는 그냥 맡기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일을 맡길 때는 예 주여, 내가 하나님 뜻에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 분명히 나를 부르셨는데 나에게 능력을 주실 것이죠. 건강을 주실 것이죠. 물질을 주실 것이죠. 지혜를 주실 것이죠. 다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 이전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가리켜서 우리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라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올 때 하나님께서는 엄마를 통해서 모든 걸 다 준비해 놓았어요. 응? 엄마 가슴에 꿀통을 두 개나 달아놔가지고 태어나자마자 그 꿀 먹고서 그냥 얼마나 무럭무럭 잘 자랍니까? 일생 중 가장 어여쁘고 포동포동한 언제? 엄마 가슴에 달아있는 젖통에 젖 먹고 자랄 때 가장 어? 예쁘고 어엽고 강한 건강한 겁니다. 살아가는 동안 입을 것, 어? 먹을 것, 누울 것 다 준비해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은 먼저 준비하시는 하나님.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 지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구레네 시몬에게 십자가를 질 만한 뭘 줬어요? 건강을 주었어요. 힘과 능력을 주었어요. 담대함을 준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특별히 교회 일을 할 때에 또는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나에게 주어진 책임과 사명을 어떻게 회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명이나 책임이 주어질 때에 그것을 내게 주신 소명으로 알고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소명을 주실 때에는 이 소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까지 미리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내가 어떤 일을 계획한다? 그 일을 진행한다? 하나님께서 내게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 계획할 수 있는 그런 머리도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한 가지 정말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마지막 뭐냐? 이 강단에서 외쳐지는 수많은 덕목 가운데 하나가 바로 뭐냐? 순종의 삶이에요. 순종의 삶. 시몬 베드로는, 아, 여기 그 구레네 사람 베, 시몬은 십자가를 지라고 할 때 뿌리치지 않았어요. 도망가지 않았어요.
어디다
로마 병사가 시몬에게 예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라고 명령했습니다. 시몬은 힘이 있습니다. 건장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도망갈 수 있어요. 왜 나냐고 뿌리칠 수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저기 이방에서 온 사람이 이런저런 핑계로 그 십자가를 안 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졌어요.
아유,
이 구레네에서 온 시몬은 두말 없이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그 이면에는 구레나가 시몬의, 어, 구레나 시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본 거예요. 분명히 저 사람은 죄가 없는. 제가 지난 주일날 그, 그 빌라도에 대한 얘기를 했죠. 죄가 없는데, 죄가 암만 살펴도 없는데 세 번씩이나 어? 빌라도 총독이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 시몬도 보니까 예수님은 정말 저 십자가를 지실 분이 아닌데 내가 대신 져야 되겠다. 내가 대신 져야 되겠다. 많은 채찍을 맞아 피를 흘리시는 예수님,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 아무 죄 없음에도 불구하고 뭇사람을 매를 맞고 욕을 얻어 먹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좌우지간 그 불쌍한 모습에 대한 동정과 사랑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한 생을 살아가고 있는 데 있어서 사랑의 충동에서 오는 십자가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사랑에서 오는 충동. 사랑하기 때문에 내 자녀들, 내 부모들, 내 남편과 아내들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은 아픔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은 아픔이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보니 너무 안 됐어요. 도무지 십자가를 지실 분이 아닌데 누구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있는가 생각하니까 내가 대신 져야 되겠구나. 그래서 구레네 시몬은 뿌리치지 않았어요. 거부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사랑은 고통입니다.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겪는 고통, 사랑하기 때문에 감수하는 수고, 이것은 오히려 보람이요 기쁨이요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사랑의 충동에서 온 고통과 수고와 그 과정을 통해서 얻는 기쁨이 오늘 크리스천들의 삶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레네 시몬가 세상말로 복을 받아서 많은 주의 종들이 그에게 문안했어요. 이미 시몬은 하나라가 없었는지 모르지만 그의 아내와 두 아들들에게 문안하다. 시몬을 얘기할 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몬으로부터 와서 이렇게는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구레네 시몬의 아, 시몬의 예수님께 대한 그 사랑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는 한 동기가 된 것입니다. 이런 충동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정말 활력 넘치는 삶, 축복된 삶으로 이어져 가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만찬에 지금 초대받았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해 올라가듯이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이 지셨던 그 사랑의 십자가, 의의 십자가, 순종의 십자가 그 한 부분이라도 짊어지고 성찬의 떡과 잔을 받을 때에 십자가의 신앙을 가진 진정한 크리스찬이 될 수 있고, 그럴 때에 우리에게 뭐와요? 부활의 아침이 오는 겁니다. 승리의 아침이 오는 겁니다. 축복의 아침이 오는 겁니다. 그 속에 부활의 승리와 기쁨이, 영광이 있는 겁니다. 십자가의 신앙, 십자가의 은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마음껏 구가하며 살아가는, 함께하며 살아가는 그런 축복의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었던 구레네 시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았습니다. 오늘 참 우리들도 예수님이 지셨던 그 사랑의 십자가, 의의 십자가, 순종의 십자가 그 한 번이라도 짊어지고 성찬과 성찬의 떡과 잔을 받는, 그래서 정말 그 속에 부활의 승리의 기쁨과 영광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욱더 열심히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에 이, 이어질 성찬 예식에 주님께서 큰 은혜를 더하시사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주님의 은혜에 동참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다시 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